향수 원래 안 뿌리신다고요?
네, 향수 안 뿌리고 모기향을 샀지만 향수 대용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 공간에 있다 나오면 제 주변에 모기가 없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죠?
조만간 저희 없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이번 주 출판계 브리핑입니다. 이주연 기자님 나와주셨는데요.
네, 안녕하세요. 교보문고 이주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허남웅입니다.
저희가 지난주에 라이브 방송 했었잖아요.
안녕하세요. 허희 평론가 옆에 허남웅입니다.
네.
빠밤. 며칠이 아니라 몇 시간이면 다 드시지 않나요?
<laughs> 아, 이걸요?
네.
특히 <laughs> 남은 평론가님 그 노래였나요?
윤동주 시인의 서시 조금 암송해 주시겠어요?
네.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.
아, 그거 말고.
어딨죠?
<laughs> 없어요.
<laughs> 네. 전 그것 때문에 되게 끝나고 나서도 너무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. 실시간 댓글 올라왔던 <laughs> 신성우 서시 보고선 제가 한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외우지는 못합니다.
까지.
네.
예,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. 잎새 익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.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간 것을 사랑해야지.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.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.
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외워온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<laughs> 일단 한 사람 이렇게 삑 죽여놓고 본인이 이렇게 올라가는.
내가 항상 내가 항상.
아, 예. 아, 예. 서 있을게.
첫 번째 소식 들어보도록 하죠.
아, 네. 첫 번째 소식은 냄새, 향과 관련된 소식이거든요. 보통 음식점 앞을 지나가면 그 특정 음식 냄새가 풍겨서 그곳을 떠올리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
그렇죠.
네.
서점이나 문화시설 공간에서 이런 향을 사용한다고 합니다.
요즘은 이제 냄새가 대세군요.
네.
서점은 냄새라기보단 향기라고 표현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네. 왜 냄새라고 그래가지고 또 나만 혼나게.
<laughs> 네. 저희 <laughs>
네, 첫 번째 기사 제목은 요즘 서점, 미술관, 극장에선 특별한 향기가 난다인데요. 공공헌책방인 서울책보고에 들어가면 대나무 숲에 온 것 같은 향이 이렇게 풍긴다고 합니다.
네네.
네.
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은아 공간기획자는 공간의 첫인상을 좌우하는 요소 중에 후각이 차지하는 퍼센트가 무려 75.
그쵸. 맞아요.
알고 계셨어요?
70%까지는 모르죠.
<laughs> 저는
<laughs>
<laughs> 아, 대단히 잘 알고 계신 줄
순간 저도
근데 저도 이제 집에서 이렇게 향기 같은 거 많이 이제 피워두거든요.
알았어요, 저는.
그래서 요즘 집에 이제 모기가 굉장히 많아져가지고 모기향, 전자모기향을 하나 샀거든요.
네.
그게 라일라 향이에요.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모기가 몰려들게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모기향 앞에 가가지고
그 건강 나빠져요.
<laughs> 네, 근데 갑자기 현기증이 뭐 휙 나더라고요.
교보문고만 해도 이런 특정한 향을 계속 또 고객들에게 선보이고 있잖아요.
얼마 전부터 저희가 그 향을 디퓨저나 양초로 판매하고 있는데 월 매출이 평균 1억 원을 웃돈다고 하거든요.
네네.
네.
그만큼 사람들이 이 향에 대한 애틋한 기억 이렇게 갖고 싶다라는 욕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두 번째 소식은 뭔가요?
공공도서관 책을 집까지 배달해드려요라는 기사인데요. 노원구에서 거동이 불편한 노약자나 임산부 등에게 공공도서관 책을 택배로 배송해주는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. 노원정보도서관, 불암도서관 등 구립도서관 6곳에서 이제 택배를 통해 도서대출은 물론 반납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.
비슷한 그 서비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제 국민도서관 제도라는 게 있어요. 국민도서관에 제가 보관하기 힘든 책을 맡겨둬요. 이게 맡긴 책을 누군가 빌려간다 이러면 일정 비율이 돈으로 또 붙기도 하거든요. 나중에 근데 제가 그 책이 필요해요. 그러면 택배로 또 보내주거든요. 이렇게 배달해주는 제도들이 굉장히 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.
이렇게 퍼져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이주영 기자님, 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 기대하겠습니다.
네, 다음 주
꼭 알이 차셔야 돼요.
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네.
그래서 향수라는 소설도 굉장히 잘 되는 거 아닌가요?
과거에 그 영화도 영화기도 했었죠.
네.
그 작품이랑 영화랑 다 잘 된 것 같긴 한데
근데 이거 굳이 안 받아도 되는 걸 받아서 되게 잘 된다고 그러고 있네요.
네.
편집할 때 보면 그냥 넘어갈도 될 얘기를 계속 혼자 <laughs> 심각하게 대답하고.